1월 사자자리는 반복되는 업무, 직업 환경, 일상, 건강, 라이프 생활 테마에 의식이 집중됩니다. 일이 매우 바쁘게 돌아갈 것 같은 무드입니다. 해야 할 일이 많아지거나 책임과 노력이 가중되는 일도 있을지도 모릅니다. 아니면 평소와 다름이 없더라도 내가 체감하기엔 바쁘다, 힘들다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노력만큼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인 것은 분명합니다. 노력을 꾸준히 했더니 예상 외의 기회가 들어올 수도 있고 반대로 경우에 따라 기대와 다른 트러블이 들어오는 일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있습니다. 모든 전개는 결과적으로 나를 더 발전적으로 만드는 것이니 흔들리지 마시고 전진하길 바랍니다.